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돌하루방.
안녕하십니까. 진품명품 이상문TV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상문 경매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7월 11일입니다. 금요일 오후 3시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7월 14일 월요일 오후 5시에 마감을 합니다. 그때까지 최고의 가격이 나오신 분한테 낙찰이 되고, 또 저희들만이 운영하고 있는 방식이 있죠. 시작가에 배를 찍으시는 분하고 또 내정 가격에 근접하시는 분은 즉시 낙찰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경매는 월요일 날 오후 5시까지 거의 가지 않고, 토요일 오후면은 거의 다 경매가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좀 넉넉하게 이렇게 가격을 제시해 주시면 즉시 낙찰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경매에 참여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경매 시작하기 전에 안내 말씀을 제가 항상 드린 게 있죠. 감정입니다. 감정. 저희 그 사단법인 한국고미술감정평가연구원에서는 매주 화요일 오전 11시부터 접수를 받아서 오후 3시면은 감정서가 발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후 2시 전까지만 가져오시면은 오후 3시에 감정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료는 아주 저렴합니다. 사단법인 한국고미술감정평가연구원은 봉사하는 차원에서 감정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주 감정료가 저렴합니다. 16만 5천 원씩에 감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집안에 가지고 계시는 물건 중에서 좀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은 감정을 받아서 알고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감정위원들은 저희 업계에서 원로급에 속하시는 분들 중에서 추천을 받아서, 그래서 정말 물건을 잘 보시는 분들이 물건을 감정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느 감정기구보다도 감정이 아주 정확하게 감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감정 의뢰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경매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총 3점만 경매를 합니다. 오늘 총 3점입니다. 그럼 1번부터 경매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은 저 분청자기 계열이죠. 분청자기. 분청자기에서도 이제 인화문 쪽, 이 톱니 문양으로다가 인화문이 돌아가면서 쫙 이렇게 있죠. 쭉 이렇게 톱니 문양이 돌아가면서 쭉 있습니다. 다. 그래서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600년 정도 된 그 분청자기 시대에 만들어진 거죠. 네. 이 분청자기 항아리로서 이 정도 큰 항아리면 상당히 큰 항아리입니다. 보통 요거에 한 반 정도 되는 항아리가 이제 분청자기 항아리로서는 거의 흔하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정도 큰 그 분청자기 항아리는 정말 보기 드뭅니다. 정말 보기 드문 그런 크기입니다. 크기가. 네. 그래서 뭐 계룡산 도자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계룡산 도자기도 만약에 이 정도 큰 계룡산 도자기가 나오게 된다면은 상당히 가격이 높죠. 네. 그리고 어느 분청자기 가마에서 만들었어도 크기가 이 정도만 되면 분청자기로서 이 둥근 항아리가 이 정도 큰 항아리라면은 가격이 상당히 높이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네. 상당히 그 색깔도 이색진 부분 없이 아주 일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색으로. 네. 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시대가 높다 보니까 이런 분청자기 그 항아리가 거의 다 이제 흠이 다 있죠. 아무래도. 그런데 이 항아리는 흠이 전혀 없습니다. 어디 한 군데 튄 자리도 없고, 틈도 없고, 금이 가거나 유가 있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네, 완전한 겁니다. 네, 그리고 자세도 아주 바릅니다. 자세도 바르고, 우선 형체가 잘생겼죠. 형체가 잘생겼고, 네. 시대는 뭐 이 분청자기 시대니까 지금부터 약 한 600년 정도. 인화문 분청자기, 이런 그 인화문 분청자기 종류는 거의 다 조선시대 초 거의 600년 가까이 이렇게 된 그런 종류죠. 그리고 이 시기의 특징은 굽의 크기가 상당히 좀 굽이 높은 편이죠. 네. 그래서 분청자기 시대에는 그 백자도 그렇고 분청자기가 다 굽이 이렇게 높습니다. 굽이 만약에 이렇게 높지 않다면은 그건 가품으로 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 15, 16세기 때 그 분청자기가 됐든 순백자가 됐든, 네, 거의 다 굽이 높아야지만 됩니다. 굽이 만약에 아주 낮은 굽이 나왔다면은 그건 의심을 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주둥이 모양, 둥근 항아리로서 주둥이 모양은 거의 다 뭐 99%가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로 약간 이렇게 말린 듯하게 이렇게 아주 이쁘게 생겼죠. 네, 주둥이 모양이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분청자기 항아리든 뭐 순백자 항아리든, 네, 크기가 이 정도 크면은 가격은 상당히 높이 평가가 되죠. 예를 들어서 계룡산 항아리 종류도 이제 보통 요거보다 한 반 정도 되는, 한 크기가 한 요 정도 큰 요 정도 되는 그런 그 계룡산 항아리 같은 거 하고, 또 이만큼 큰 이렇게 큰 그 분청자기 그 계룡산 항아리가 나오게 되면 가격이 배가 비싼 게 아니고 몇 배가 비쌉니다. 예, 그만큼 우선 장식성도 있고, 네, 감상 가치도 있고, 네, 우선 크니까 가격이 상당히 높이 이렇게 평가가 되는 겁니다. 네, 아름답지 못하면서 크면은 뭐 별거 아니지만은 이거 같이 이렇게 아름다우면서, 네, 아름다우면서 크기가 크면은 가격이 높이 평가가 되는 겁니다. 네, 저희 경매는 항상 저렴한 가격에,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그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살 수 있을 정도로, 네, 물건 의뢰를 받습니다. 그래서 경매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경매는 뭐 배를 찍어서 사도 가격이 이렇게 높지 않을 정도의 가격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분청자기호도, 네, 시작가는 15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150만 원입니다. 네. 그래서 150만 원 가지고 이 정도 큰, 이만큼 큰 순백자든 분청자기든 어떤 것도 살 수가 없죠. 네. 그리고 이 정도 큰 인남은 분청자기는 상당히 귀하다는 걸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그럼 다음 2번 설명드리겠습니다. 2번. 네, 2번 또아리 연적이죠. 또아리 연적. 또아리 연적. 네. 매화가 한쪽 편으로는 매화가 들어가 있고 한쪽 편으로는 죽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죽 문양이 들어가 있고 매화 문양이 들어가 있고 또 제일 윗부분, 이 부분에는 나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비가. 네. 네. 이제 이렇게 생긴 건 이제 벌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벌은 날개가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이런 날개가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날개 부분이 이렇게 생기고 더듬이가 상당히 길죠. 그래서 이건 이제 나비로 봐야 되겠죠. 예, 나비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뒤에도 뒷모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또아리 연적은 우선 상당히 귀하죠. 예, 상당히 귀하고, 네, 이 또아리 연적의 시대는 지금부터 약 거의 한 200년 가까이 된, 네, 19세기 초에 만들어진 그런 또아리 연적입니다. 네, 색깔도 아주 좋습니다. 색깔도 뭐 아주 1급이죠. 이 정도의 색깔이면 아주 1급 색깔입니다. 뒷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 연적의 흠은 약간 이 물때 부분 끝부분, 이 아주 제일 앞에 이 끝부분 살짝 약간 틈이 약간 있습니다.
뭐 보기 안 좋을 정도가 아니고 약간 그냥 살짝 이렇게 어디 그 틈이 살짝 있습니다. 아주 약간 그 윗면에 보면은 위에 약간 피부가 약간 거친 부분이 약간 있습니다. 네, 그 외에는 뭐 수리된 부분도 없고, 네, 흠 잡을 데가 거의 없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데 저희 경매는 뭐 약간의 흠, 정말로 조금 약간의 흠이 있어도 제가 거의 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네. 시대는 지금부터 200년 정도, 그러니까 그 분원여에서 초기에 속하는 거죠. 네, 청화백자의 거의 초기에 속하죠. 네, 19세기 초. 시작가는 역시 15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마지막 3번입니다. 마지막 3번. 3번은 뭐가 들었을까? 상당히 좀 궁금하실 겁니다. 네, 이렇게 작은 이렇게 사각 나무 상자 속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궁금하시죠? 원체 귀한 물건이 돼서 제가 꺼내놓지 않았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특이하게 생겼죠? 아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투각, 십자문 투각이 들어가 있고, 네, 골이 져 있습니다. 골이 쭉 들어가면서 골이 져 있고, 네, 그리고 사각입니다. 사각. 네, 그리고 9번 보통 우리가 개다굽이라고 그러죠. 개다굽. 예. 그래서 그냥 그 개다굽보다는 이제 예굽이라고도 합니다. 예굽. 네. 그래서 아름다운 굽이라고 해서 예굽이라고 합니다. 예굽. 네. 저 굽이 특이하죠. 그러니까 그 청자가 됐든 분청자기가 됐든 뭐가 됐든 백자가 됐든 뭐가 됐든 굽이 이런 굽을 가지게 되면은 상당히 가격이 높이 평가됩니다. 네, 그걸 아셔야 되고, 또 그 분청자기라든가 청자라든가 이런 거에서는 사실 이런 굽이 잘 안 나오죠. 이게 이제 청화백자 시대 19세기에 주로 이제 많이 나오는데 18세기 후반부터 이런 그 이제 그 청화 가격이 비싸니까, 네, 투각이라든가 양각이라든가 음각이라든가 목각기라든가 그런 걸 해서 이제 그 모양을 내죠. 이 사각필통은 원체 귀합니다. 사각필통은 정말 보기 드물 정도, 네, 정말 볼 수 없는 그런 그 사각필통입니다. 네, 사각필통 하면은 아마 필통이 아니라 하더라도, 네, 사각으로 생기면은 거의 다 가격이 높이 평가는 되죠. 그리고 이 사각필통은 정말 귀한 겁니다. 필통으로서 사각은 아마 여러분들 본 분이 아마 없을 것입니다. 네, 그만큼 귀한 겁니다. 그리고 이 굽 모양이 이러한 모양으로 예굽으로 생긴 이러한 굽은 만약에 병에 대해 있다면은 그 병의 가격이 보통 일반 병보다는 굽이 이렇게 생겼으면은 보통 10배 이상은 아마 가격이 나갈 겁니다. 어떠한 그 항아리든 뭐 병이든 네, 뭐가 됐든 간에 이런 굽을 가진 기물은 가격이 상당히 높이 이렇게 평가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 투각, 네, 이 십자문 투각이 사실 둥근 거에는 더러 있습니다. 더러 있는데, 네, 이런 사각의 투각은 굉장히 귀한 정도가 아니라 아마 본분이 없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박물관 가서 보면은 네, 이런 게 없죠. 네, 이런 필통은 정말 그 아주 귀하게 사용했던 네, 그런 필통이죠. 네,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180년 정도, 180년, 200년 그 정도 된 겁니다. 19세기 거의 초에 만들어진, 색깔이 상당히 좋죠. 네, 색깔도 좋고 굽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윗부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원체 이 생김이 잘생겼기 때문에 뭐 어느 한 부분을 봐도, 어느 부분을 봐도 똑같습니다. 네. 아주 아름다운 필통입니다. 투각에 이런 그 예굽을 가진 이러한 그 필통은 뭐 박물관에 가도 없죠. 박물관에 가도 없고 정말 보기 드문 그런 필통입니다. 네. 보통 둥근 십자 필통도 색깔만 좋으면은 보통 뭐 몇 천만 원은 가죠. 네. 필통이 사각 필통으로서 아마 요 정도 되면은 거의 억대, 네, 억대는 가야지만이 되죠. 그리고 이 필통은 문방사우의 제일 으뜸으로 치는 게 이제 그 필통입니다. 그 문방구류 중에서도 제일 으뜸으로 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치평가도 역시 높이 해야 되고, 또 모든 기물이 그렇습니다. 모든 기물이 좋은 데 썼던 거는 가격이 높이 평가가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 필통은 그 모든 기물 중에서도 필통은 크기에 비해서 제일 높은 가격으로 평가가 되죠. 그래서 이런 사각, 투각 필통 같은 경우에는 예굽으로 생겼기 때문에 사실 억대를 평가를 해도 괜찮을 정도의 그런 필통입니다. 그리고 어느 한 군데 비틀어진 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디 한 군데 수리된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보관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예, 어디 흠 잡을 데가 없는 그런 그 필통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고 난 다음에는 아마 다시는 아마 이런 필통은 아마 볼 수가 없을 겁니다. 네, 시작가는 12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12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런 사각 필통이 나오게 되면은 설령 굽이 이렇게 안 생겼다 하더라도 몇 천만 원 정도 갑니다. 네, 이런 굽이 이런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사실 1200만 원이라는 가격이라면은 아마 어디 가도 구경도 할 수도 물론 없지만은 살 수가 없는 그런 가격이죠. 배한다 하더라도 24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2400만 원 가지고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이후로는 다시는 구경 못할 그런 필통입니다. 네. 이것으로서 오늘 총 3점의 경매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돌하루방.